장 15절부터 19절까지 돌아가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같이 봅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 다음 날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가 무성하다면 마땅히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는 무성했지만 열매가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저주를 받은 겁니다. 이 저주는 사실 그 당시 열매 없는 성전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도 잎사귀가 무성한 나무처럼 수많은 종교의 의식과 절기의 준수들이 있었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에 대한 심판 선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성전에 대한 심판의 선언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한 사건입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후에 예수님은 곧장 어디로 가셨느냐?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서 아주 파격적인 행동을 하십니다. 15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아주 과격한 행동이기도 하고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또한 아주 권위 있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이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그 당시 성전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을 알아야 합니다. 당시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들어와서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었고 그 안으로 더 이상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의 뜰에 일종의 시장이 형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15절에 매매하는 자들이란 제사를 위한 제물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비둘기 파는 자들도 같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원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는 제사 드리는 이 사람이 제물을 직접 준비해서 성전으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사는 사람들은 거기서부터 직접 제물을 준비해 가지고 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불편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예루살렘으로 와서 또는 성전 근처로 와서 제물을 사서 산 제물을 가지고 성전으로 들어가 제사를 드리곤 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다 보니 어느 때부터인지는 알지 모르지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물을 파는 시장이 성전 옆에 있는 감람산 인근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람산 인근에 형성된 그 시장에서 사람들은 제물을 사가지고 제사를 드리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AD 7년경에 안나스라는 사람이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그는 무슨 일을 하느냐? 감람산 기슭에 있는 시장을 어디로까지 확장을 시키냐면 성전 안에 이방인의 뜰로까지 확장을 시킵니다. 성전 안 이방인의 뜰에도 매매가 이루어지는 시장을 개설한 겁니다. 그런데 성전 안에 이 시장이 개설된 후로는 희생제사를 위한 제물의 검열이 아주 까다로워졌습니다. 제사를 드릴 때에는 제사용 제물이 흠없는 온전한 것인가, 이것을 제사장들이 먼저 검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집에서 가져오거나 다른 곳에서 사가지고 온 제물들은 아주 까다롭게 검사를 해가지고 대부분 부적격 판정을 내려버립니다. 부적격 판정이 나면 그 짐승을 가지고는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다른 짐승을 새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그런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이미 검증을 바꿔서 성전 안에서 팔고 있는 그런 짐승을 사가지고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파는 이런 짐승들은 시중 가격보다 훨씬 더 비쌌습니다. 특히 비둘기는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인데 당시에 기록을 보면 성전에서 파는 비둘기들은 시중에서 파는 비둘기보다 5배가 더 비쌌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전 상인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인 비둘기까지 폭리를 취하면서 돈을 벌고 있었던 겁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도 15절에 나옵니다. 이 돈 바꾸는 사람들이란 헬라나 로마의 돈을 성전에서 인정하는 화폐로 바꿔주는 사람들입니다. 성전에서는 헬라나 로마의 화폐, 보통 성전에 보면 데나리온이라든가 드라크마 이런 화폐 단위를 보게 되는데, 이 데나리온이나 드라크마는 로마와 헬라 돈입니다. 그에 비해 또 세겔이나 렙돈 이런 화폐도 나오는데, 이런 화폐는 성전에서 인정을 해주는 화폐입니다. 당시 로마나 헬라의 화폐에는 로마 황제라든가 이방 군주의 형상이 새겨져 있거나 또는 우상의 상징이 새겨져 있곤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는 이런 화폐를 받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신성의 모독이다, 이렇게 간주하고서 로마와 헬라의 화폐들은 받지를 않았고 그런 것이 없는 성전에서 인정하는 화폐만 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헌금을 내거나 성전세를 내려고 하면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먼저 화폐를 바꾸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돈 바꿔주는 사람들이 있었고, 이 사람들은 돈을 바꿔주면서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당시 수수료는 2%에서 4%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환전상들은 이런 수수료를 통해서도 많은 이윤을 얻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의 뜰에서 이루어지는 상거래는 많은 이윤을 남겼는데, 이런 상거래를 하려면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제사장의 허가를 받아야지만 성전 안에서 이런 상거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을 위시한 종교 지도자들은 돈을 받고 허가를 내주었고, 또 자릿세, 일종의 임대료를 계속 받으면서 그 장사하는 것을 허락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돈을 받으면서 상인들이 폭리를 취해도 묵인해주곤 했던 겁니다. 마치 오늘날 뇌물을 받고 특혜를 주는 것처럼 그런 일이 성전 안에서 버젓이 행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다 보니 성전은 어떻게 돼버렸느냐? 제사장들과 상인들이 부를 축적하는 그런 장소가 돼버렸습니다. 성전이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을 해버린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행태에 분노하셔서 매매하는 자들 다 쫓아내 버리시고 환전상들의 상을 엎어버리신 겁니다. 또 16절을 보십시오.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니는 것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럽니다. 이것은 성전을 지름길로 사용하는 사람들을 막아버리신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에서 감람산 쪽으로 갈 때 이 성전에 있는 이방인의 뜰을 가로질러 가면 훨씬 빨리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종의 지름길로 이 이방인의 뜰을 사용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그런 사적인 용도로 사용되는 것을 차단시켜 버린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일을 하신 후에 왜 이런 조치를 취하셨는지를 17절에서 설명하십니다. 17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17절 읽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구약 성경의 두 구절을 인용하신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이사야 56장 7절을 인용하신 겁니다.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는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1절을 인용하신 겁니다. 성전은 유대인만이 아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도 이방인의 뜰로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의 뜰이 지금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이방인의 뜰이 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수많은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사고파는 매매하는 사람들의 시끄러운 대화 소리가 들립니다. 또 물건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니 이 이방인의 뜰에서 기도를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방인들은 여기서밖에 기도를 할 수 없는데 이곳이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공간이 되어버린 겁니다. 기도하는 공간이 기도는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공간이 하나님 만나지 못한 채 어떻게 돼버렸느냐? 그저 돈벌이나 하는 그런 공간이 돼버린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지금 엄히 꾸짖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통해서 다음 두 가지를 꼭 배워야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 성전이 결코 이권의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탐욕의 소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종교로 그럴듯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상 돈에 대한 욕심과 탐욕만이 가득합니다. 염불보다는 제밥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처럼 성전의 제사장들이나 상인들은 제사 자체에 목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희생 제물을 팔아서 얻는 이익, 제사를 통해 얻어지는 수입, 거기에만 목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성전과 성전의 제사제도를 이용해서 돈벌이에 몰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부당한 폭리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가난한 사람들이 제물로 드리는 비둘기까지 엄청나게 비싸게 팔면서 폭리를 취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돈까지 제사를 이용해서 빡빡 긁어가는 날강도짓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될 성전이, 하나님과 만나야 될 성전이 어떻게든 사람의 돈을 더 뜯어내려고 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오히려 강도들이 가득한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런 모습에 분노하셨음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분노를 기억하면서 오늘날 성전된 교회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겁니다. 오늘날은 교회가 성전입니다. 성전인 교회는 바로 이 모습을 정말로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엇이 본질입니까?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본질입니다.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교회가 종교적인 포장을 한 채 돈벌이에 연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교회 지도자들이 교회를 이용해서 종교 사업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좋은 교회도 정말로 많습니다만 종종 돈에 대단히 집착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물론 교회가 돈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이 재산과 재물, 물질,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정말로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 후히 헌금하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고, 복음을 위한 일, 이웃을 섬기는 일, 선한 일에 물질을 잘 쓰라는 가르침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을 가르치는 교회가 어떻게 돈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는 마땅히 헌금을 가르치고 누군가의 신앙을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로 헌금 생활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헌금 이야기라든가 돈 이야기를 전혀 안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다, 바른 교회다, 그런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런 교회는 사람의 인기나 사람의 기쁨만을 추구하는 그런 잘못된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적인 교회는 돈과 연관된 이야기를 하고 가르쳐야 될 헌금도 가르치는 겁니다. 하지만 헌금을 비롯한 바른 물질 생활을 가르친다는 것과 돈을 밝힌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돈 밝힌다는 것은 교회가 그저 돈을 걷고 모으는 그 자체에 몰두해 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교회는 헌금을 적절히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서 헌금을 강요하기까지 합니다. 어떻게 하면 헌금을 더 많이 거둘 수 있을까? 이것을 늘 고민합니다. 필요하면 근거 없는 축복을 남발하면서 헌금을 많이 내라고 촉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공포심을 조장하는 협박을 하면서 헌금을 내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대심방이라든가 특별심방, 특별집회를 통해서 어떻게든 헌금을 늘려보려고 애를 씁니다. 순수한 신앙상의 목적으로 심방을 하고 집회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좀 더 끌어모으려고 심방을 하고 집회를 합니다. 때로는 임직을 매개로 돈을 모으기도 합니다. 임직식을 무슨 큰 돈을 한번 끌어모으는 그런 기회로 사용하는 겁니다. 또한 이런 교회는 부자들은 환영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겨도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자 교인들은 아주 민감하게 돌아보고 살핍니다. 돈을 밝히는 교회이기 때문에 부자에게 그렇게 연연하는 겁니다. 이런 경향이 나타나면 돈 밝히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돈 밝히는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목사도 그런 목사가 되지 않도록 근신하고 또 근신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라도 우리 교회가 헌금을 바르게 가르치고 바른 물질 생활을 교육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돈에 집착하고 돈을 밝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간다 싶으면 바로바로 지적을 하고 제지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제직회가 왜 있고 공동의회가 왜 있습니까? 교회를 논의하라고 있는 것인데 교회가 그릇된 방향으로 나갈 때는 지적하라고도 그런 회의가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우리 영광교회가 돈 밝히는 교회로 나아간다면 제직회에서 이의를 제기하셔야 되고 공동의회에서 문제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타락하지 않는 겁니다. 혹시라도 제가 돈 밝히는 목사가 되어간다 이런 판단이 서면 우리 장로님들이 당회에서 과감하게 지적하고 꾸짖을 줄을 알아야 됩니다. 당회는 그런 일도 하라고 있는 겁니다. 전혀 그런 일을 하지 않는 제직회나 공동의회 당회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교회가 그저 돈이나 추구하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도록, 또한 목사가 그저 돈벌이에 연연하는 그런 목사가 되지 않도록 서로 간에 잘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만다는 겁니다. 흔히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정화라는 말은 더러워진 것을 깨끗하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표면적이고 일시적인 모습으로 본다면 분명히 오늘 본문의 사건은 성전 정화의 측면이 있습니다. 부패하고 더러운 모습을 예수님께서 치워버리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본질적으로 성전 정화를 넘어서서 성전 척결의 사건입니다. 부패한 성전에 임할 심판의 전조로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행동으로 인해서 희생제물의 매매가 그날 중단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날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또 예수님의 행동으로 인해서 그날 환전이 멈춰버렸습니다. 헌금하고 성전세를 내는 일이 그날 중단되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비록 일시적이긴 하지만 예수님의 이 행동은 무엇을 일으켰느냐? 성전 기능의 종식을 일으켰습니다. 그날 성전이 멈춰 서버린 겁니다. 그러기에 이 행동은 성전 정화라기보다는 성전의 기능을 중단시켜버린 성전 척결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무화과나무 저주의 사건을 봤는데 그 저주와도 같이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을 완전히 끝내버릴 그런 계획을 품고 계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17절에서 인용하신 구약 성경의 말씀들 역시 성전 척결을 암시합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신 이사야 56장 7절의 말씀은 어떤 맥락에서 나오는 말씀이냐? 장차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메시아를 통해 일어나게 될 새로운 시대와 연관된 예언의 말씀입니다. 새 시대가 되면 이제 온전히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세워질 것이다. 이런 예언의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는 예레미야 7장 11절의 말씀은 구약의 부패한 성전에 대한 심판 맥락에서 나오는 겁니다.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이 성전은 이제 내가 심판하겠다, 끝장내버리겠다, 이런 맥락 가운데 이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두 구절을 인용하신 것은 의도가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부패한 성전은 심판받아 무너져 버리고 메시아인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이런 맥락에서 구약의 두 구절을 인용하시며 17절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사역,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성전의 희생 제사는 완전히 폐지되어 버릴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후에는 더 이상 짐승을 바쳐드리는 그런 희생제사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셔서 영원한 대속의 구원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대속을 통해서 이제 이방인까지 포함한 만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대가 열릴 겁니다. 이 예루살렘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이방인이 이방인의 뜰까지밖에 못 들어왔습니다. 더 이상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여시는 새로운 시대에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지성소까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진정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예수님을 통해 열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의 사건은 구약의 성전을 이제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버리시고 새로운 성전, 새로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일으키신다, 이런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새롭게 일어나게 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이제 건물 성전은 무너져 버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라는 사람 성전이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 건물 성전의 종식과 새로운 성전인 교회에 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제 건물 성전을 종식시켜 버리시고 새로운 성전을 일으키실 것을 선언하셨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이제 건물 성전의 시대는 끝납니다. 새로운 성전, 교회라는 사람 성전의 시대가 열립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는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거나 건물을 성전으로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늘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지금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가 모여 예배하는 이 건물은 결코 성전이 아닙니다. 그저 예배당일 뿐입니다. 우리가 활용하는 건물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여기 안에 모여있는 우리들, 여러분이 곧 성전입니다. 우리가 없으면 이 건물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천막을 치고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예수 믿는 우리가 모여있으면 바로 그곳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서 믿는 우리의 성전됨을 잘 깨닫고 우리 자신이 성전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전인 우리는 결코 돈 같은 것을 사랑하고 돈 같은 것을 추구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성전인 우리 교회가 결코 강도의 소굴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것처럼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우뚝 서야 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아니하고 그 누구라도 환영하면서 그 누구라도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의도를 잘 깨닫는 가운데 참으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도의 소굴된 성전을 폐하시고 이제 새로운 성전을 세우심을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세워진 교회가 새로운 성전임을 깨닫고 이제 우리 교회가 참되고 바른 성전의 기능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돈만 밝히고 돈이 주인되는 그런 성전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또는 우리 교회 지도자들이 결코 강도들 되지 않게 하시고 강도의 속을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